목요일이기 때문에, 그쵸? 다음 주에 한 번 더 남았어요. 어, 한 번 더 남았어. 다음 주에 한 번 더 할 거예요. 마지막까지도 어휘 놓치면 안 됩니다. 아셨죠? 자, 어휘 다시 한번 볼 텐데 네가 맞았다고 해서 넘어가면 안 돼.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져야 돼요. 자, 어떤 면에서 어, 중요하냐? 틀리면 안 돼. 이거 틀리면은 네 등급이 하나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 이 점 때문에. 에? 절대 틀리면 안 되거든요. 다시 한번 상기. 자, 어휘 문제 풀 때 수능이 이제 코앞이니까 이 주 뒤니까 다시 한번 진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얘기할 테니까 어휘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칠판에 적었는데 또 기억이 안 나면 곤란하다 이거예요. 알겠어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더러 씨발 응가 응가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요. 알겠어요? <laughs> 안 된다고. 아, 이게 즉흥적으로 생각한 게 이렇게 더러운 것만 생각나지. 자, 이거 뭐였죠? 현주님? 어, 초롱초롱하네요. 눈빛이요. 자, 다른 성분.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연결 읽기.
그렇습니다. 저 바리톤 톤에 저 목소리의 주인공은 아마 연결, 연결.
연결 연기요.
맞아요?
아닌데요?
어, 뭐라고 쓴 거예요? 연결, 연결. <laughs> 오, 이렇게 조크를. 음, 연결 읽기. 귀여워. 예.
<laughs>
끼우? 보고 있나? 자, 연결 읽기, 연결 읽기. 큐! 뭐 이렇게 못마땅해? 다른 성분 연결 읽기. 알겠어요? 자, 이 원칙에 충실, 충실하게 찾아가 보면은 이, 이 삼, 사, 오 번은 쓰레기다라는 거 한눈에 알 수 있죠. 왜냐면은 지금부터 빨간 펜을 들어. 자, 뭐뭐에, 뭐뭐을 여기다가 동그라미 하는 거야. 됐어요? 여기도 뭐뭐에, 뭐뭐을. 인건 일, 이 번밖에 없어요. 일, 이 번. 삼, 사, 오 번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성분을 보라는 얘기는 문장 전체의 구조를 보라는 얘기거든요. 문장 전체를 봐라. 근데 우리는 나도 모르게 그 밑줄 그은 녀석만 들여다보게 되잖아요. 그리고 또 지가 알고 있는 거 몇 개 되지도 않는 한자를 막 생각하면서 막 뭐, 뜻이 뭐, 네 머릿속에는 사전이 없어. 알겠어? 네 머릿속에 사전이 있다고 생각하면 착각이야. 네 머릿속에는 사전이 아니라 eraser, 지우개가 있어. 너는 지우개가 있다고 네 머릿속에는. 알겠어요? 이거 마시면 사귀는 거다. 내 머릿속에 지우개. 영화가 갑자기 떠오르는데요. 아, 참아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clears throat> 아, 그렇다고요. 자, 가겠습니다. 뭐뭐에 뭐뭐를 이런 구조잖아요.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A냐 가냐? 가로 간다.
자, 왜 이렇게 접근을 했는지는 지문 속으로 가면 되는 거잖아요. 가 갑니다. 자, 요 앞 페이지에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요? 그것만 얘기하세요.
왼쪽.
왼쪽이에요? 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전 전체가 안 보여서요. 자, A, 아, 가나 중에서 가 보이지? 가 보인다, 그지? 이 두고만 쳐다보면 못 풀어. 그러니까 을, 를 동그라미. 선생님, 애가 없는데요? 줄임말이에요, 줄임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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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모음이 겹치니까 생략한 거야. 뭐뭐가 뭐뭐라는 데에 기초를 두고 있다 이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뭐뭐를 두다예요. 오케이? 그럼 이제 남은 건 뭐죠? 진짜 이 단계는 뭐야? 이 구조. 다른 성분과의 관계에서 문장 구조를 봐. 특히 이제 어디에 집중하는 거야? 잘 봐야 돼. 조사를 잘 봐. 조사, 조사. 조사를 잘 보란 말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야? 연결해서 진짜 읽어봐야 돼. 그러려면 이제 핵심적인 게 뭐가 되냐? 여기 나와 있는 거. 여기 기초라고 하는 단어가 중요한 거죠. 두고를 보면 안 돼. 기초를 봐, 기초. 그리고 너 머릿속에 있는 거 dictionary를 넘기지 말란 말이야. 넌 dictionary가 없어. 이 레이저가 있을 뿐이라고. 레이저 쏴버릴 거야! Dictionary를 넘기는 순간 레이저 맞는다고 생각해. 레이저 시술 필요한데요? 아니라고 그거! 지우개. 알겠죠? 지우개야. 그러니까 기초를 두고, 자, 기억해. 그리고 가는 거야. 선지로. 미련을 두고 어 끝났다. 이발 이러면 되죠. 미련을 두고 기초를 두고, 응? 미련? X 이러면 되죠. 다시 중점을 두고 기초를 두고, 음 이런 느낌을 가져야 돼요. 다시 기초를 두고 기초를 두다, 중점을 두다. 음 기초를 두다, 미련을 두다. 응 이렇게 사고를 멈춰야 돼. 뜻풀이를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알겠어요? 중점을 두다, 기초를 두다. 둘이 연결하는 거랑 기초를 두다, 미련을 두다. 비교해보라고. 어디가 더 이상해?
미련.
뒤가 더 이상하죠. 그렇잖아요. 이렇게 푸는 거야. 아니, 네가 맞아서 잘, 잘하긴 잘했는데 다 맞았잖아. 다 맞았지? 잘했어요. 근데 방법은 알고 있어야 돼요. 방법은. 그쵸? 맞았죠? 오케이. 자, 이런 정도로 한번 어, 접근해봤고요. 다시 지문으로 돌아오셔가지고, 자, 전체적으로 복합지문 이거를 여러분 회피하면 돼요, 안 돼? 일단 자세 문제입니다. 자세 문제. 짱구머니. 복합지문 또 편하게 푸는 편이에요? 아니면 좀 꺼려집니까? 아, 편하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런 자세 중요하다고요. 절대 피하면 안 돼요. 자, 요, 요거 한번 가정해 볼까요? 자, 기러기, 스위스, 별똥별, 인도인, 역삼역, 우영우. 정말 올해 온몸에 가시 돋듯이 소름 돋는다. 경민님이 이야기했습니다. 경민님? 만약에 예를 들어서 복합 지문이 있고 그 다음에 뒤에 경제 지문이 나왔으며 마지막에 기술 지문이 나왔어요. 그럼 복합 지문을 건너뛸 거예요? 복합 지문을 먼저 풀 거예요? 그렇죠. 복합 지문을 먼저 풀어야 됩니다. 알겠죠? 뒤쪽에 넘어가면 안 돼. 분량으로 절대 접근하면 망한다. 복합 지문 무조건 이겨내야 돼요. 지금부터 이제 하는 걸 잘 보시고 전체 구조가 이제 어떻게 돼 있냐면은 자, 따라 적어. 펜 들었니? 자, 펜 들고 가가 있고 나가 있는데 얘는 지금 전제로 나오고 있어요. 전제. 뒷받침하는 전제로 나왔고 나가 실질적인 결론이에요. 결론. 이렇게만 나와주면은 쉽죠. 병렬식 구조가 이제 애매기는 거죠. 이거 병렬식 구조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가 내용 따로 나 내용 따로야. 그러면 이제 이게 좀 약간 복잡해지는 거거든. 근데 얘는 나가 가를 포섭하는 그런 관계라고 볼 수 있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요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어, 구조를 한 번에 정리할 수 있어요. 그 이번에 니네가 왜 이걸 다 맞았느냐, 어려움 없이 다 풀었느냐, 뭐 사탐에서 배웠던 건데요. 아니 아니, 꼭 그래서만은 아니야. 꼭 그래서만 아니라고. 구조 자체가 쉽게 나왔기 때문이야. 자, 일단 화제가 뭐냐라고 묻는다면은 자, 가로 할 거야. 칸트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결국은 작은 따옴표의 선의지뿐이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선의지에다가 이제 형광펜 색깔. 선의지가 가 자체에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밑으로 내려가면은 선의지가 왜 나왔느냐? 칸트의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다. 자, 일 문단 마지막 줄입니다. 칸트의 윤리학에다가 형광펜 색깔. 그러니까 칸트의 윤리학을 설명할 때, 칸트의 윤리학을 설명할 때 선의지 중심으로 설명하겠다 이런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쭉쭉 내려갑니다. 이 문단의 첫 번째 줄에 의무에다가 또 색깔하시고요. 선의지라고 하는 화제격인 이 어휘에다가 자, 요거로부터라는 말을 넣어서 썼기 때문에 요게 핵심어가 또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의무에도 어, 형광펜 색깔 첫 줄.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 문단 지나서 자, 이 문단 마지막 문장으로 가볼까요? 이 문단 마지막 문장에 자, 그 바로 앞문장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이 문단이고요. 여기는 이 문단이고요. 밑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로 올라가 볼게요. 밑에서 다섯 번째 줄. 자, 이 문단이고요. 밑에서 다섯 번째 줄. 일, 이, 삼, 사, 오. 자, 형광펜으로 한번 색깔을 보겠습니다. 오직 내적인 의무감에서 행해진 것, 것만이 도덕적. 그 다음에 선의지를 드러낸다. 자, 이렇게까지 이제 형광펜으로 색깔 딱 해볼게요. 됐습니까? 오케이.
됐죠? 자, 여기는 색깔을 딱 해두시고요. 자, 나머지는 앞에서 했던 말 다시 반복하고 있는 거라서 특별한 얘기는 없다라고 이제 볼 수 있어요. 자, 다시 일 문단 어, 언저리로 올라가셔가지고요. 어, 일 문단 밑에서 두 번째 줄에 그 자체로 무조건 선한 것 할 때 그 자체로 무조건에다가 색깔해 볼게요. 자, 위로 다시 올라가는 거야. 이제 일 문단, 일 문단. 일 문단에 어, 밑에서 두 번째 줄. 일 문단 밑에서 두 번째 줄에 그 자체로 무조건에다가 색깔을 딱 해놔. 그러니까 요건 뭐 굳이 분석을 할 필요가 있나 싶게 쉬운 지문이긴 하지만은 요 교훈으로 삼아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선생님의 울트라 캡숑장 베스트셀러 이십일 세기 불후의 명저 독서의 개념 있잖아요. 한 번도 출간된 적은 없지만 지금 당장 클릭 한 번으로 전 페이지가 슈슈슉 출력되어 나오는 이십일 세기 불후의 명저. 뭐라고요? 독서의 개념. 몇 페이지입니까? 자, 이게 읽지도 않지만 하여튼 페이지 수는 기억나. 십오 페이지. 십오 페이지에 보면은 이게 나옵니다. 뭐가 나와요? 요거에 대응할 만한 거. 그 자체로 무조건. 그 자체로 무조건. 다른 녀석을 위해서 필요한 게 아니라 그것 자체가 필요한 거야. 어? 사랑은 수단이냐 목적이냐? 사랑을 수단으로 삼는 애들도 있죠. 특히 이제 이 수컷들은 군대에 가면은 사랑이 수단이 돼버려요. 대체로. 안 그런 애들도 있지만 사랑이 수단이 돼버려요. 아, 지금 남성 비하하냐고? 최대로 보셨습니다. <laughs> 정확해요. 오, 예리하다. 사랑은 수단이야 목적이야? 목적이 돼야 돼. 사람은 수단이야 목적이야? 사람을 수단으로 보는 순간 옆에 사람이 죽어가도 기계는 계속 돌려야 되는 거예요. 돈벌이 수단이거든요. 이윤을 창출해야 돼. 옆에 있는 기계랑 사람이랑 다른 게 뭐야? 사람 죽어. 기계 돌려. 이게 사람을 수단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적 수단이라고 하는 이 대립항에서 목적, 이걸 떠올려야 돼. 목적. 그러니까 자 보세요. 그 자체로 무조건 선한 것이다 라고 했잖아요. 뭐가요? 주어가 뭐야? 선의지라고 나왔잖아요. 선의지라고 하는 것이 이제 형광펜 색깔. 그 자체로 무조건. 아니, 그러니까 지금 뭐 사탐 개념을 떠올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문 안에서. 물론 이제 사탐 선생님이 이제 이걸 강의를 하실 수 있죠. 하실 수는 있지만 글 자체를 국어식으로 읽을 수는 없지. 국어에서 읽는 건 달라요. 그러니까 읽는 방법을 배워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걸 일단 체크해서 요걸로 연결하는 건 국어의 영역이야. 알겠죠? 이걸 보고 목적을 떠올려야 돼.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라 그 자체가 목적이야. 선의지 자체. 뭘 위해서가 아니라 그 자체. 알겠죠? 자, <clears throat> 그럼 이제 나로 넘어가는 거예요.
가가 너무 쉽게 읽혔, 읽혔을 거라고. 뭐, 뭐, 뭐야? 뭐야? 이, 이 쉬운 게 어딨지? 이러면서 이제 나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 전체 화제라고 할 만한 녀석이 등장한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 자, 나에서 첫 번째 문단으로 가겠습니다. 자, 짱구머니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아, 싸울 수 있어요? 나랑 싸운다고요? 자, 칸트 이전의 철학자들은 했는데 도덕성의 원천에다가 형광펜 색깔, 도덕성의 원천 색깔. 지금까지는 다 전제야, 전제. 나부터가 진짜 얘기인데, 진짜 얘기인데 도덕성의 원천, 칸트의 칸트가 말하기를 이 도덕성의 원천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거든요. 칸트가 말하는 이 도덕성의 원천이라는 게 뭐냐가 진짜 하고 싶은 얘기죠. 그래서 비교상은 둘로 나뉘는 거예요. 뭐하고 뭡니까? 비교상은 일 번, 이 번. 도덕성 일 번, 도덕성 이 번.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면 되는 거죠. 자, 도덕성 일 번 뭐라고 나왔죠? 봤더니 자, 첫 번째 실천 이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보이죠? 가기 전에 이 일문단 읽으면서 건너뛰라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 보니까 무엇은 아니고 무엇은 아니다 라고 나왔어요. 찾을 수 없고요. 경험에서는 타율에서도 안 되고요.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체크해. 자, 일 문단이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줄이에요. 경험 세모, 타율 세모 딱 해놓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와서 첫 번째 이 문단, 이 문단에서 첫 번째 그 도덕성의 원천이 나옵니다. 첫 번째. 자, 실천이성 먼저 형광펜으로 색깔 실천이성. 야, 이거 왜 이렇게 훅 내려가니? 아, 진짜. 자, 실천이성 보이니? 자, 순수한 실천이성 할 때 실천이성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딱 할 거예요. 실천이성. 실천이성. 색깔했죠? 그래서 실천이성 이게 이제 첫 번째 비교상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미리 나왔는데 의지의 자율성 나오는데 자율성에다가 형광펜 색깔 자율성. 간단하게 자율성. 그래서 실천이성이라고 하는 게 뭐냐? 밑으로 내려오셔가지고요. 뭐가 아니고 또 뭐가 아니래요. 자, 감성 세모 처리 딱 해보시고 감성 세모 처리 해보시고 <clears throat> 됐습니까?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선의지의 근원이라고 형광펜을 색깔하겠습니다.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 이 문단의 일곱 번째 줄이에요. 이 문단의 일곱 번째 줄. 자, 선의지의 근원이라고 형광펜 색깔 딱 해볼게요. 경험 X예요. 어, 감성 X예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오셔가지고 선의지의 근원이래요. 그러니까 선의지의 근원이라고 했으니까 실천 이성에서 선의지가 나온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가의 내용을 여기다가 간단하게 도식으로 덧붙여 그려본다면은 가에 나와 있는 내용을 선의지에서 나오는 무슨 감? 의무감이 무엇으로 이어질 때?
행위로 이어질 때 그걸 뭐라고 한다? 도덕성이라고 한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거 연결할 수도 있죠. 이렇게. 근데 여기 전제였단 말이에요. 여기 가에 나와 있는 거. 요 얘기하려고 이제 가에서 살짝 예, 양념을 뿌려놓은 건데 진짜 본 얘기는 얘기, 얘기죠. 됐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이로 갑니다. 오른쪽 위로 갈 거예요. 자, 오른쪽 위로 가셔가지고 두 번째가 자율성이 나왔는데 자유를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 소극적인 자유, 적극적인 자유 하면서 적극적인 자유에다가 한 표 던지고 있는 상황. 기역 나와 있는 문단으로 갑니다. 기역, 니은 나와 있는 문단으로 갈 거예요. 자, 표지가 뭐라고 나왔니? 요 오른쪽에 두 번째 문단 보면 되겠죠? 표지가 이렇게 또 다른 원천은 이라고 나왔으니까 그 비교상 두 번째. 그렇잖아요? 그래서 의지의 자율성, 자율성에 다시 한번 색깔 딱 하시고 이 두 번째 비교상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자율성이라고 하는 게 뭐냐 했더니 밑으로 쭉 내려와서 자유 두 가지 나오면서 소극적 자유 놔두고 적극적 자유로 가는 건데 예를 들어라고 설명을 해놨잖아요. 보니까 소극적 자유라고 하는 거는 국가의 강제 등 외부의 요구를 물리치려는 것 이랬잖아요. 어? 그러니까 애도를 하더라도 뭐야 이게 리본을 달 때 근조라고 쓰여 있는 건 달지 말고 라고 근조의 형식까지 개입을 하잖아요 지금. 예? 국가가 리본을 근조라고 쓰인 걸 뒤집어라. 안 적힌 걸 달아라. 외부의 요구인 거죠. 어, 그리고 또 동시에 뭡니까? 어, 분향소에다가 영정사진 걸지 말고 위패도 붙이지 말고 이름 쓰지 말고 사진 걸지 말고 이렇게 요구를 하잖아요. 강제로. 강제로. 그리고 뭐 희생자 쓰지 마. 사망자. 이렇게. 그러니까 그 유가족 중에 한 분이 뭐 이름을 뜯어버렸다고 하잖아요. 화환에서 이름을 뜯어버렸다고. 어, 그게 바로 그 유가족의 반응이, 유가족의 반응이 바로 이 소극적 자유에 해당하는 거죠. 아, 시키지 마. 내가 언제 동의했어. 하지 마. 그게 이제 소극적 자유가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적극적 자유라고 하는 거는 그런 것에 머무는 게 아니라 이제 법칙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잘 안 보이니까 위로 올릴 거예요. 자, 적극적 자유와 관련된 설명으로 이어지는 건데, 자, 형광펜을 색깔할 거예요. 자기가 법칙을 만들어. 그리고 자기가 또 복종을 해. 자, 그래서 자, 스스로 지킬 법을, 자, 법을 입법하고 그 다음에 복종하는 것까지 이제 형광펜을 색깔하는데, 위치는 기역에서 세 줄 아래로 내려올 거예요. 기역에서 세 줄 아래로 내려와. 자, 보이니? 기역에서 세 줄 아래로 내려오는 거예요. 찾았어? 자, 색깔에. 법을 입법하고, 자기가 지킬 법을 스스로 입법하고 만들고 거기에 복종하는 거. 어, 단순히 외부에서 주어진 자극에 대해서 수동적으로 반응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자기가 생성해서 스스로에게 적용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적극적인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건데, 자, 이런 걸 이제 형광펜 색깔 딱 해놓고 자, 적극적 자유라고 차이점 칸에다가 한번 써볼 거예요. 적극적 자유에 해당하는 것이고 동시에 또 뭐예요? 스스로 뭘 만들고 스스로 입법하고 법을 만들고 동시에 스스로 예, 복종한다. 자, 요게 적극적 자유로서의 자율성의 의미다라고 나와 있는 거 요거 찾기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로 들어가면 되는 거거든요. 음. 어, 문제에서 하나 정도만 살펴볼 텐데, 자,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사 번부터 구 번까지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것부터 가볼게요. 보기. 보기 문제 나오면 쫄리잖아요. 쫄 거 없습니다. 일 대일로 대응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보기 문제 몇 번이니?
칠 번, 육 번, 칠 번.
칠 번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먼저 그 육 번을 먼저 보겠습니다. 육 번. 육 번을 보세요. 육 번 보고 있니? 자, 삼 점짜리라고 나왔는데 명색이 삼 점짜리인데 좀 부끄러워요. 이게 왜 삼 점짜리지? 자, 보기로 내려가시면요. 자, 선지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게 나와 있어요. 선지 자체가. 왜냐? 재미, 초감성. 이건 같이 나올 수 없는 단어들이거든요. 삼 번 선지로 내려갑니다. 다른 선지를 볼 게 없어요. 왜냐면 삼 번 선지가 너무 당연하니까. 지금 우리 몇 번 보고 있어요? 육 번 보고 있어요. 육 번. 육 번 문제 보고 있죠? <laughs> 자, 추우나 보고 있니? 자, 삼 번 선지 봐라. 재미를 느꼈대요. 이 재미라고 하는 거는 여기 나와 있는 거 밑에 이 초감성이라고 하는 말하고 자, 이렇게 연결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답이에요. 뭔 소리냐? 이 재미라고 하는 게 초감성할 때 감성하고 연결된다는 것만 확인하면 되죠. 재미를 느낀다. 감성에 연결되는 녀석이잖아요. 재미를 느낀다. <laughs> 알겠어요? 근데 초감성이니까 이거는 벗어난다, 초월한다 라는 얘기인데 그렇잖아요? 아까 우리 정리했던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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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거든요. 예? 근데 이게 어떻게 같이 나오냐고. 안 되죠, 안 돼. 재미를 느껴서 해버리면은 그건 초감성하고 연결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복잡하게 볼 필요가 없다고. 그냥 이 선지 자체가 웃기는 거예요. 지문에서 감성 X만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간단하죠. 요런 정도 이제 확인을 하실 수 있겠고요. 자, 다음 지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 두 개 하기로 했으니까 한번 끝까지 가봅시다. 최대한. 자, 다음 지문으로 갑니다. 어, 다음 지문에 이제 십, 어, 십 번부터 나와 있는 지문인데요. 음. 음, 오케이. 십 번부터 나와 있는 지문 갑니다. 예, 법지문인데요. 법지문 치고는 비교적 간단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십 번부터 십삼 번 나와 있는 건데 말이죠. 음. 자, 요 지문에서 핵심은 뭐냐면은 앞쪽에 이 일 문단, 이 문단, 삼 문단에서 민서야 화이팅! 알겠죠? 네.